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들 잘 받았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가 성경의 첫 책, 창세기 요약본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문 이 두 가지인데요. 이걸 보니까 창세기의 그 방대한 내용, 그리고 이게 오늘 우리 신앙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가 들려주는 큰 이야기의 줄기, 또 주요 인물이나 사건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핵심 메시지가 뭔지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그 두 번째 자료인 기도문이랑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는지 그 고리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성경 전체의 기초를 놓는 이야기 속으로 지금부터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자료, 창세기 요약본부터 좀 펼쳐볼까요? 이 창세기라는 책이 성경 전체에서는 어떤 자리에 있고 또 배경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창세기는 말씀 그대로 성경의 시작이죠. 구약 첫 5권, 흔히 모세오경이라고 부르는데 그중에서도 제일 첫 번째 책입니다.
아, 모세오경의 시작?
네, 뭐 토라라고도 하고요. 유대교나 기독교 신앙에서는 정말 뿌리가 되는 부분이죠. 전통적으로는 기원전 15세기쯤 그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가던 그 시기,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기록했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책은 그야말로 모든 것의 시작을 다뤄요. 우주, 생명, 인류의 기원. 뿐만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는 죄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큰 그림, 그 구원 계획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보여주죠.
아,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군요.
게 핵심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요약 자료를 보니까 창세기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뉜다고 되어 있네요. 1장부터 11장까지 그 첫 부분은 천지창조나 아담하와 타락, 노아 홍수, 바벨탑 이런 거 보니까 좀 인류 전체의 이야기 같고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원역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특정 민족의 역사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시작, 그리고 초기 역사를 다루죠. 하나님과 인간의 첫 관계 설정, 뭐 불순종으로 인한 결과, 그러니까 죄가 어떻게 시작되고 퍼져나갔는지 그런 과정들을 보여줍니다.
음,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건 심판 이야기도 있잖아요. 홍수라던가 바벨탑. 근데 그 속에서도 이미 구원의 실마리가 보인다는 거예요.
아, 심판 속에서도요?
네, 노아를 통해 인류를 보존하신다거나 또 바벨탑으로 흩으시지만 그게 또 다른 계획의 시작이 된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이 이야기들이 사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질문들하고 맞닿아 있어요. 뭐, 우리는 어디서 왔나? 왜 세상엔 악과 고통이 있나? 이런 것들이죠.
그러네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 12장부터 50장까지는 갑자기 카메라 렌즈가 확 줌인하는 느낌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특정 가문에 집중하네요. 이건 왜 그런 거죠? 범위가 확 좁혀지는 것 같은데요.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겉으로 보기엔 좁혀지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구체화하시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구체화하는 방식이다.
네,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이랄까요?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 그리고 그의 가족을 딱 선택하셔서 특별한 관계, 언약 관계를 맺으시는 거죠.
언약 관계?
네, 단순한 약속 이상이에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아주 깊고 신실한 관계 맺음이죠. 이 가족을 통해서 나중에 구원자를 보내시고 궁극적으로는 땅의 모든 족속, 그러니까 온 인류에게 복을 주시려는 그 큰 그림의 시작인 겁니다.
와.
그러니까 주미는 맞는데 그 목적은 훨씬 더 넓고 광대하다고 봐야겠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특정 가족 이야기가 결국엔 전 인류를 향한 계획의 출발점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주요 장면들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1, 2장 창조 이야기는 정말 아름답잖아요.
네, 그렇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계속 나오고 인간은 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세상을 돌보는 역할까지 받고 아주 이상적인 시작인데 근데 바로 3장에서 분위기가 확 바뀌죠.
네.
그 유명한 선악과 사건, 인간의 타락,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 명령 어기고 에덴에서 쫓겨나는 거 보면 참 안타까운데.
맞아요.
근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은 이 비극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아, 네. 신학적으로는 정말 정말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걸 원시 복음이라고 불러요. 최초의 복음 약속이라는 뜻이죠.
원시복음.
네. 그러니까 인간이 죄를 짓고 관계가 깨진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먼저 회복의 길을 딱 예비하고 계셨다는 첫 번째 신호탄 같은 거예요.
와.
미래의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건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건데요. 그 후손이 뱀, 즉 사탄과 죄의 권세를 상징하는 것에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결정적인 승리를 거둘 거라는 약속인 거죠.
심판 중에도 벌써 약속을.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도 있지만 동시에 이미 시작된 그분의 구원 계획, 그 은혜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인간이 실패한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된다는 게 참 놀랍죠.
듣고 보니 여기서 이미 인간 스스로는 이 망가진 상태로 되돌릴 수 없다는 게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뭔가 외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인 건데
이게 혹시 저희가 받은 두 번째 자료, 그 예수님 영접 기도문이 제시하는 해결책의 필요성하고도 연결될 수 있을까요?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창세기 3장은 인간에게 근본적인 문제가 생겼다. 죄와 그 결과라는 문제가요. 그걸 보여주는 동시에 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 즉 구원의 약속이 시작됐다는 걸 암시하거든요.
네네.
이 필요성과 약속, 이게 사실 성경 전체를 꿰뚫는 핵심 줄기고요. 그 구체적인 성취가 바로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는 거고 그분을 영접하는 기도문은 그 성취에 대한 개인적인 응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연결고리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보죠.
알겠습니다. 그럼 그 후로는 죄가 점점 더 퍼져나가는 것 같아요. 4-5장 보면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첫 살인 사건이 나오고 6-9장에서는 세상 죄악이 너무 커져서 하나님이 대홍수로 심판하시죠.
네.
노아 가족만 방주로 구원받고요.
그렇죠.
그리고 10-11장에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데 이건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하늘에 닿으려는 탑 쌓다가 언어가 갈라지고 흩어졌다는 이야기요?
이 사건들도 역시 죄가 개인을 넘어서 사회 전체로 퍼져나가는 그 파괴적인 모습을 보여줘요. 하지만 동시에 주목해야 할 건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반응이요?
네, 홍수 심판 속에서도 노아를 통해 인류를 보존하시는 은혜가 있고요. 또 바벨탑 사건에서는 인간의 교만을 심판하시지만 언어 혼란, 흩으심, 그 흩으심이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 즉 흩어진 사람들 가운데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는 그 구원 역사의 시작점이 된다는 점이에요.
아, 흩으심이 또 다른 시작이 되는군요.
네, 마치 인간의 실패나 반역조차도 당신의 더 큰 계획 안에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이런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인간은 계속 문제를 일으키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당신의 계획을 멈추지 않고 이끌어 가시는 거죠.
와, 듣고 보니 하나님께서 인간과 마치 체스를 두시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인간의 수에 막히는 게 아니라 그 수를 이용해서 더 큰 그림을 만들어 가시는.
<laughs> 허허, 재미있는 비유네요.
그리고 드디어 12장에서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고향을 떠나라 하시면서 엄청난 약속을 주시잖아요. 큰 민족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12.3 이 약속. 정말 스케일이 어마어마한데요.
네, 이 아브라함 언약은 성경 구원 이야기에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 계획을 이제 구체적으로 한 사람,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공식 선언하신 거나 마찬가지죠.
네.
아브라함의 삶은 이 약속을 믿고 따라가는 여정이었어요. 물론 우리처럼 실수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했지만 그의 믿음은 여러 시험을 통해서 점점 더 단단해졌습니다.
시험이라면?
특히 창세기 22장 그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정말 인간적으로는 이해하기 너무 힘든 그 명령에 순종하려고 했던 사건. 이게 그의 믿음의 절정을 보여주죠.
아, 그 장면이요?
네. 이게 단순히 아브라함의 믿음만 테스트하는 걸 넘어서요. 장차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실 그 엄청난 사랑을 미리 보여주는 뭐랄까 예표적인 사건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이 그게 단순히 믿음 시험 이상으로 하나님의 앞으로 하실 일을 미리 보여주는 거라면 와, 의미가 정말 깊어지네요.
그렇죠.
그 믿음이 이삭에게로 이어지고 다음 세대는 야곱인데 야곱하면 사실 형 에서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챈 이야기로 유명하잖아요. 꽤나 인간적인 약점도 많고 좀 속임수도 쓰는 인물 같아요.
맞아요. 야곱은 정말 우리처럼 연약하고 어떨 땐 좀 교활해 보이기도 하는 그런 인물이죠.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베델에서 약속도 주시고 또 그의 인생 여정에 함께 하시면서 뭐 외삼촌 라반 집에서 고생도 많이 했지만 결국 그를 변화시키셨다는 거죠.
네.
얍복강가에서 씨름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까지 받잖아요.
아, 그쵸. 씨름 이야기.
네. 그러니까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선택으로 그분의 계획에 쓰임받는다는 중요한 진리를 여기서 발견하게 돼요. 어쩌면 그의 씨름 이야기는 하나님과의 관계 맺음이라는 게 때로는 이렇게 치열하고 힘겨운 과정일 수도 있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야곱 같은 인물을 보면 솔직히 저 같은 평범한 사람한테는 좀 위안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완벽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쓰신다는 거니까요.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창세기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인물 요셉 이야기 37장에서 50장이네요. 형들한테 팔려서 노예가 됐는데 이집트 총리가 되어서 결국 가족과 나라를 구하는 진짜 영화 같은 반전 드라마잖아요.
그렇죠. 정말 드라마틱하죠.
특히 마지막에 형들을 용서하면서 했던 말, 창세기 50장 20절의 그 고백이 정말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아, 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고백.
네, 이야말로 창세기를 쭉 관통하는 핵심 주제 중 하나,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섭리라는 게 뭐냐면 세상 모든 일, 심지어 인간의 악한 의도나 고통스러운 사건들까지도 결국에는 당신의 선하신 목적과 계획을 이루시는 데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 뭐 그런 거거든요.
보이지 않는 손길.
네, 요셉의 인생 전체가 바로 이 섭리의 증거인 셈이죠. 배신당하고 누명 쓰고 감옥 가고 온갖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셨으니까요.
와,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형들 앞에서 저런 말을 하려면 요셉 마음속에 얼마나 깊은 이해와 용서가 있었을까요? 그냥 결과가 좋으니 다행이다 이게 아니라 그 모든 고통의 과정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더 큰 그림을 본 거겠죠. 정말 대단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고백은 아마 수년간의 고통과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과 정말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얻어진 통찰이었을 거예요. 자, 그럼 창세기 전체를 통해 드러나는 주요 메시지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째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고 선하신 하나님. 이게 기본이고요. 둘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만 불순종으로 타락한 인간의 현실, 그리고 그 죄의 심각성, 이걸 보여주죠.
네.
셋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찾아오셔서 관계 회복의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언약. 이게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 구체화되고요. 넷째는 그 언약을 붙들고 나아가는 데 필요한 믿음과 순종. 아브라함이나 요셉이 대표적이죠.
믿음과 순종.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째는 인간의 실패와 악함 속에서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면서 당신의 선한 뜻을 결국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창조부터 족장 이야기까지 이 오래된 이야기들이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울림이 있을까요? 보내주신 요약 자료에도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 같은 게 언급되어 있더라고요.
네, 여러 각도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예측 불가능한 어려움 속에서도 아브라함이나 요셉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을 붙드는 법, 이걸 배울 수 있겠죠.
네.
또 자기한테 끔찍한 악을 행했던 형들을 용서하고 화해를 이룬 요셉의 모습, 이걸 보면서 우리 삶의 깨어진 관계들 속에서 용서와 화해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가능한지를 생각하게 하고요.
아, 용서와 화해 중요하죠.
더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삶의 목적과 방향을 제시해 주잖아요. 그 형상을 닮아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야 할 책임과 존엄성, 이걸 일깨워주는 거죠.
그렇군요.
창세기는 분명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암울한 현실에서 시작하지만 결코 절망으로 끝나지는 않아요. 오히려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이 점진적으로 드러나면서 희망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각자에게 질문이 던져지는 거죠. 이 창조와 타락, 그리고 구원의 약속 이야기에 당신은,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와, 창세기가 보여준 이 근본적인 문제, 그러니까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걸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여기에 대한 응답이 바로 저희가 함께 받은 두 번째 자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 기도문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이 기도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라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그분을 개인적으로 믿고 영접할 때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 회복이 일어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이야말로 창세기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의 성취, 거기에 대한 아주 구체적이고 개인적인 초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그럼 자료에 제시된 기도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마음에 와닿으시는 분들은 조용히 속으로 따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존귀하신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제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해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지금 저는 주님을 저의 구주이시며 삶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뜻에 따라 저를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자료에는 아멘이 진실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설명도 덧붙여져 있네요. 이 기도문은 결국 창세기가 던진 그 질문과 약속 위에 세워진 구원의 초대에 응답하는 핵심적인 방법 중 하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적용이죠.
이렇게 쭉 보니까 창세기가 그냥 오래된 신화나 역사 기록이 아니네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나는 누구인가? 세상은 왜 이 모양인가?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무엇인가 하는 정말 우리 존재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들에 답하면서 거대한 구원 드라마의 서막을 여는 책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본 자료들에 따르면 그 드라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절정을 맞이하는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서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걸까요?
창세기가 끝나는 시점을 보면 요셉 덕분에 야곱의 가족이 기근에서 살아남고 번성하게 되기는 했지만 그들이 아직 어디에 있죠?
아, 이집트 땅에 있죠. 약속의 땅 가나안이 아니라.
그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이 아니라 여전히 이집트 땅에 머물러 있는 상태로 끝나요. 약속은 받았지만 아직 완전히 성취되지는 않은 거죠.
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그것이 완전히 이루어지기까지의 현재 현실 사이에는 분명한 긴장감이 존재합니다. 이 긴장감이 오늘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방식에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약속과 현실 사이의 긴장감. 아, 곱씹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